인도소년 아비냐 아난드의 예언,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미래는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예언가를 새롭게 재조명하는 시리즈를 편성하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예언가는 최근 가장 핫하다는 인도의 소년 예언가 아비냐 아난드입니다. 그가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운명에 대한 예언을 했다고 하여 이를 집중 조명해 보았으니 재미있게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에 늘 호기심을 느끼고 때로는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이러한 미래를 엿보고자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왔죠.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야기는 바로 인도에서 온 한 젊은 점성술사 아비냐 아난드에 대한 것입니다. 그가 예측했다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 대한 놀라운 예언인데요. 이 이야기는 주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된 내용이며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 아닌 소문에 기반한 것이 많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따라서 제시되는 모든 정보는 흥미로운 가설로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연 인도의 어린 소년은 정말로 대한민국의 운명을 내다본 것일까요? 그의 이야기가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비냐 아난드는 이천육 년생으로 십 대 초반의 어린 나이에 이미 뛰어난 점성술 실력을 가졌다고 알려지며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대 인도 베다 점성술을 기반으로 미래를 예측한다고 주장하는데요. 그의 예언은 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되며 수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는 이천십구 년 팔월에 올린 한 영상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전염병이 확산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 시기는 바로 전 세계를 뒤흔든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된 시점과 정확히 일치하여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죠. 당시 그의 예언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치부되기엔 너무나 섬뜩할 정도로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를 다시 한번 공포에 떨게 했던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의 확산을 예측했다는 주장 역시 그에게 신동 예언가라는 타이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새로운 변이가 나타나 세계를 다시 혼란에 빠뜨릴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실제 델타 변이는 그 시기에 급격히 퍼지기 시작했죠.
이러한 사례들은 아비냐 아난드를 단순한 어린아이가 아닌 시대를 초월한 통찰력을 지닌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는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과 상승을 예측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실제로 그의 예측 이후 큰 변동이 있었던 사례들이 거론되며 그의 예측에 대한 신뢰를 더하는 이들도 존재합니다. 물론 그의 모든 예언이 완벽하게 들어맞은 것은 아니며 그의 예언 역시 다른 예언가들처럼 해석의 여지를 남기는 모호한 부분이 많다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중요한 사건들을 예측해냈다는 소문만으로도 그는 전 세계적인 미스테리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예측들을 선보여온 아비냐 아난드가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예언을 했다는 것일까요? 온라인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그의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예언은 바로 대격변과 진통 끝에 국운 상승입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 한국은 예상치 못한 큰 변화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지만 이러한 고통스러운 과정을 극복하고 나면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선도 국가로 발돋움하는 결정적인 해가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예언이 말하는 대격변과 진통은 구체적으로 어떤 형태일까요? 이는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하고 있는 복합적인 문제들을 생각해 볼 때 더욱 섬뜩하게 다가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될 수도 있고 예측 불가능한 경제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회 내부적으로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 양극화 심화, 그리고 세대 및 이념 갈등이 더욱 격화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아난드의 예언은 이러한 잠재된 위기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한꺼번에 터져나오며 전례 없는 진통을 겪게 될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마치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고요함처럼 현재의 상황이 오히려 더 큰 변화를 위한 전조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하지만 이 예언은 단순히 부정적인 측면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진통의 끝에는 국운 상승이라는 매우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의 어려움이 결코 끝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도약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대격변의 과정에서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문제들이 해결될 실마리를 찾거나 새로운 돌파구가 마련될 수도 있다는 뜻 아닐까요?
대한민국은 이미 케이팝과 케이드라마로 대표되는 문화, 콘텐츠, 반도체와 배터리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영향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의 진통을 통해 이러한 강점들이 더욱 빛을 발하고 인류 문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끄는 진정한 선도국가로 거듭날 수 있다는 의미일까요? 그의 예언대로라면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에게 단순히 힘든 한 해가 아니라 역사의 흐름을 바꿀 엄청난 잠재력을 품고 있는 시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인도의 젊은 점성술사 아비냐 아난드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대격변과 진통 후 국운 상승을 예언했다는 이야기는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다만 이 내용은 주로 유튜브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된 것이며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 아닌 소문과 개인적 해석에 기반한 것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전문가들은 대체로 회의적인 시각을 보입니다. 사회학자와 심리학자들은 아비냐 아난드의 예언을 미디어 현상이자 집단 심리의 발현으로 분석합니다. 그의 예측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처럼 중요한 시기와 겹쳤다는 점은 우연의 일치이거나 모호한 예언을 현상에 끼워 맞춘 결과일 수 있다고 지적하죠. 한 미디어 전문가는 젊은 층이 미스테리 콘텐츠에 쉽게 몰입하는 경향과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인간의 불안감이 이러한 예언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진다고 설명합니다. 경제학자나 정치학자들은 예언이 실제 국가 운영이나 경제 전망에 미치는 영향은 없으며 과학적 근거 없는 이야기에 맹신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반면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는 복합적인 반응이 나타납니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예측도 맞췄다는데 혹시나 또다시 예언이 맞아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다. 지금 힘든 상황이니 어려움 뒤에 잘 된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싶다며 기대감을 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현재의 불안정한 현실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심리가 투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맹신은 위험하다, 불안감만 조장하는 것 같다, 미신보다 현실에 집중해야 한다는 비판적이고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대격변과 진통이라는 표현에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인도 점성술사 아비냐 아난드에게 사기꾼이라는 비판이 제기되는 것은 그의 유명세가 커지면서 따라붙은 논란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비판은 주로 온라인 커뮤니티나 그의 활동을 분석하는 전문가들의 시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난드에게 사기꾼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주된 이유는 그의 예언 방식이 너무 모호하고 광범위하다는 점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전염병 확산이나 경제적 혼란 같은 예측은 시대를 막론하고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비판자들은 그가 이러한 모호한 예언을 한 뒤 실제 사건이 발생하면 내 예언이 맞았다고 주장하며 끼워 맞추기식 해석을 한다고 지적합니다. 즉, 예측의 구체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든 그의 예언과 연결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의 예언 활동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상업적으로 활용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유료 멤버십이나 광고, 수익 등 예언을 통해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구조가 진정한 예언이라기보다 콘텐츠 비즈니스에 가깝다는 시각입니다. 실제로 그의 예언 중에는 특정 시기에 투자해야 할 분야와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투자 조언으로 오해될 소지가 있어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아비냐 아난드를 사기꾼이라고 보는 시각은 예언의 모호성과 끼워 맞추기식 해석의 가능성, 그리고 그의 활동이 갖는 상업적 성격에 대한 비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미스테리 콘텐츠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맞물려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논쟁의 한 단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예언들을 맹신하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비냐 아난드의 이천이십오 년 한국 예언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다가올 미래에 우리는 어떤 자세로 대비해야 할까요? 그리고 혹독한 진통 속에서도 국운 상승이라는 희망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인도의 어린 점성술사가 던진 미스테리한 예언은 오늘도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다가올 미래에 대한 끝없는 궁금증을 남기고 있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아비냐 아난드의 예언처럼 대격변을 겪고 진정한 선도 국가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오직 시간이 알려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